네, 오늘 말씀 제목은 염려에서 벗어나는 길. 네, 지금 지구촌 안에는 염려, 불안, 걱정, 초조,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염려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느 책을 보니까 1986년도쯤에 서울대학교 대학병원의 교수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환자들이 찾아오는데 정말 병이 들었을까? 그런데 진짜 병든 게 아니라 염려증, 건강 염려증이 사로잡혀 있더래요. 무엇 때문에? 우리 몸에 염증 반응이 많이 일으키니까 그 염증 때문에 건강의 염려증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책을 보게 됐습니다. 세상 사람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생각의 차이가 또 다르고, 똑같이 교회를 다녀도 신앙이 있는 사람, 신앙이 없는 사람의 차이점에서 하나님 얼마만큼 믿고 염려 하나 아니냐, 여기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웃이나 또 국민들에게 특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교회에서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보면 직장에서 교회 가려면 사표 수리하라고 그러고, 교회 다녀와서 코로나 걸리면 무슨 월급도 다 안 주고 그런다고 그래요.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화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안타까움이 극치죠. 왜? 모든 것은 이 세상에 일어난 것들이 종교적인 것들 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단을 통해서 일어났지만, 극히 우리 기독교 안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일어났는데도 교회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오면 코로나 바이러스 걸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걸 다 누가 만들어 놨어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누구 탓할 것 아니라 저는 요즘 계속 비대면 사회적 거리 유지 때 4단계의 종교는 10%, 좌석수의 10%를 우리가 그대로 지키면서 예배하고 있는데, 자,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지금 무엇이 순교이고 무엇을 우리는 지금 호소하며 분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을 먼저 생각한다면, 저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기독교가, 교회가, 목사가, 직분자들이 그동안에 너무 빛과 소금, 경건, 예수 믿는다는 직분을 가지고 나가서 못된 짓 다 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모든 색깔들이 다양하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 왜 자꾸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는데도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회복 단계에 있을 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든, 초대교회 때는 교회 가서 예배 드리지 못할 때 사도들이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가정에서 성전 삼아 예배했을 때, 그럼 주님이 그때는 교회 안 갔으니까 너희들 잘못됐느냐? 아니에요. 그때 상황에 그 현 시대에 따라서 사도들은 집에 가서 방문하여 성전 삼아 예배했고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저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최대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상황 속에 우리 믿음을 지킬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상황 속에 우리 믿음 생활 잘못했던 것이 무엇인 것을 한 번쯤 근신하고 깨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우리는 여러 염려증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날 20% 나오는 것도 앞전주에 나오신 분들 이번 주는 좀 양보해 주시고, 명단을 고르고 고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숫자가 엄청 많은 걸 알았어요. 주의 종은 가슴 아픈 일이거든요. 한 영혼이 천원보다 귀하다. 무슨 소리인지 아십니까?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 수영하다가. 시골에는 개천들이 많고 이런 웅덩이 같은 것이 많아요. 넓은 뭐 저수지나 뭐 바다 해수욕장에 옛날에는 가겠습니까? 옛날에는 신지면 해수욕장 가려면 배를 타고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용뚱봉이라는 거 있어요, 이름이. 그 용뚱봉이라는 곳에 가면 저수지도 아니고 저수지보다 작은 물이 고인 곳에 개천에서 물이 내려와요. 그러면 바위 틈 사이에서 물이 내려온 곳이 있는데 이런 큰 바위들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 엄마는 자녀들을 전혀 수영을 못하게 합니다. 염려증 때문에. 해수욕으로 갔다 물 빠져 죽을까 봐. 그런데 저는 다행히도 우리 어머니는 아들만 좋아해서 막내딸이 수영을 하러 가는지 뭐 하는지 관심이 없잖아, 일만 하니까. 그런데 우리 오라버니는 우리 엄마 때문에 수영을 못 배웠다라고 원망 불평한 소리를 제가 들어봤습니다. 여름이면 점심 먹고 방학 때 용퉁봉이라는 곳에 갑니다. 친구들하고 가서 그냥 남자애들도 있고 여자애들도 있고 그냥 휩쓸려서 거기서 물놀이를 하는데 그 바위 위에 올라가서 뛰어내려 봐요. 야, 점프하면 엄청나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때는 뭐 옷을 입었겠을까요? 뭐 성팬티 하나만 입고도 뭐 어리니까 그렇게 재밌게 수영을 배우고, 응? 깨구리 뭐 수영이다, 뭐 깨구락지 수영이다, 전라도 말로 깨구락지 수영이다, 막 이런 말도 있고 하는데 이러다 저러다 보면 수영을 배우게 되잖아요. 그런데 어쩌다가 한번 딱 걸렸어요. 시골 분들은 욕을 잘해가지고 얼마나 욕을 잘하는지 물에 빠져 뒤지려고 그러냐, 왜 물놀이를 그렇게 좋아하냐고, 도대체 너는 누구 넋이를 닮아가지고 물놀이를 좋아하냐고. 여름에도 물놀이도 못합니까 여러분들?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염려증, 이 염려증 때문에 못해. 그런데 저도 부모가 되어보니까 이거 위험하다, 저거 위험하다, 조심해라. 예? 우리 손주한테도 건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얘는 돌아다니고 놀고 싶은데 맨날 할머니란 사람은 조심해야 돼, 조심. 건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이래. 여러분, 이게 염려증인데 그래도 어른이니까 어린 자녀들을 지켜줘야 되잖아요. 자, 오늘 왜 제가 이 말씀을 하냐면, 물에 빠졌는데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는 게 먼저입니까? 물에 빠졌으니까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옷 가지러 가는 게 먼저입니까? 이건 초등학교 1학년한테도 물어보면 물에 빠진 사람 빨리 허우적거릴 때 건져주는 게 먼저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만약에 안식일날 물에 빠졌어, 건져주면 일이라는 거야. 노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닙니다. 구덩이에 빠진 저 영혼이 있다면 오늘 안식을 지키질 못하더라도 저 영혼을 건져야 된다는 것이 주님의 주장이었어요. 그럼 오늘 어떻게 해야 돼요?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 이 구덩이에 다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고통하고 있을 때 저 영혼들을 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사회적 거리 유지를 하면서 덕을 세워야 되잖아요.
생명 건지는 게 먼저거든요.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아버지가 너 잘못됐어 그럼 잘못했습니다. 이래야지 어떡할 거예요. 한 영혼 건지는 게 먼저니까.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 이게 염려에서 벗어나는 길이 뭐냐? 목사는 성경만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성경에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염려하지 말라 하는데 너희들이 먼저 할 게 있어. 순위를 딱 33절에 던져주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우리가 먼저 염려하고 우리가 먼저 나아가야 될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구하래요. 그의 먼저 하나님 뜻이 뭘까? 하나님의 원하는 뜻은요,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그 신실하심이, 예수님의 그 구원하심이, 예수님 땅에 초림으로 오셔서 갈보리 십자가에 죽으시면 그 목적이 뭐예요? 영혼 구원. 생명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새들도 있잖아요. 공중에 나는 새도 시절을 잘 분별합니다. 공중에 나는 새들도 자기들 먹잇감을 위해서 아주 지혜가 있습니다. 새들은 이른 새벽부터 새소리를 내면서 자기 할 일들을 다 합니다. 그리고 먹잇감을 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하는 말씀은 이런 새들도 자기 역할을 다 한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어찌 그렇게 하늘만 쳐다보고 때로는 삶의 의식주 때문에, 인간의 썩어질 육신의 덩어리 때문에 그렇게까지 내가 범죄하면서까지 염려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의는 뒷전으로 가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본을 지키지 못하고 사느냐. 이것에 대해서 오늘 깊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런 것은 왜요? 이방인들은 영혼의 영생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이 땅에 내 인생이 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중요하니까 이방인들은 가서 비는 거예요. 뭐를요? 땅의 차원.
하나님 돈 잘 벌게 해주세요. 하나님 건강 주세요. 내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이 땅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이거에 대해서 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왜 잘못되어지고 의식구조나 모든 것이 앞서서 나가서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이 염려증 때문에. 하나님은 먼저 이 땅이니까 잘 살고 잘 되고 이걸 염려 안 해요. 우리 예수 믿는 목적은요, 예수 믿어도 망할 수 있고, 예수 믿어도 잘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고, 예수 믿어도 여러분 구원 받을 수 있고 안 받을 수 있고, 예수 믿어도 왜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너희들이 말씀을 따라 살지 않을 때는 고난도 당하고 연단도 당하고, 예? 풍파도 만날 수 있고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고 병들 수 있고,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시는 분은 주님이라는 것이죠. 주님이 너무 든든하니까 그래서 염려 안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가정에서 예배할 때 이 말씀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신앙이에요. 주님을 믿는 신앙. 이방인들이 믿는 종교와 우리 기독교는 다르잖아. 우리는 먼저 뭐예요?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으니 하나님을 믿어야만 구원받는다 하니, 주님만이 길이고 생명이라 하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니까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 다 죽음 직전에 신앙이 좋은 사람과 신앙이 나쁜 사람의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죽음 직전에 저승사자가 오냐 천사가 오냐. 여러분 중요합니다. 우리가 병들었을 때, 아팠을 때, 힘들었을 때, 쓰러졌을 때 하나님 사자가 나를 돕고 있느냐, 아니면 악령들이 나를 괴롭히느냐. 여기 우리 신앙의 기준점입니다. 우리 이제 교회 다닌다고 하나님 다 지켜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날 이방인들은 착각합니다. 왜 너 교회 다닌다 한대? 너 왜 교회 다닌데 이래? 어디 성경에 교회 다닌다고 잘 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 그 말씀대로 영혼을 향해 살아라겠지. 이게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염려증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 우리는 이 땅의 것 때문에 염려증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지 마라. 염려에서 벗어나라. 염려에서 벗어나서 강하고 담대하면은요 엄청 좋습니다. 나는 죽어도 천국이야.
악한 사단은 자꾸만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말씀 붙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제자들이 너희들 내일 염려하지 마. 왜 내일 염려해? 내일 일을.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낮에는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병든 자 고치고 귀신 들린 자 쫓아내주고 앉은병이 일으키고 소경 눈은 뜨게 하고 이런저런 사역을 복음을 전하고 다니는데 해가 저물어 주님이 너희들 먼저 배를 타고 저 강을 건너가라. 예수님은 너희들 먼저 가. 왜? 그 다음날 저 강 건너편에 사역을 준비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을 먼저 보내놓고 예수님은 산으로 가셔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우리 주님 보세요. 같은 배를 타지 않았는데도 제자들이 밤 사경점에 풍랑을 만나서 배가 뒤집어지게 되니까 주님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달려오잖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 했어요? 귀신인 줄 알았다. 막 유령인 줄 알았더라. 사람이 물 위를 걸어오니까 귀신인 줄 알고 착각해가지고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즉시 걸어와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 말라. 주님이라고 말씀해 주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게 불변하시는 하나님이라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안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이야. 그러면 그것이 내 안에 심어지면 그대로 믿는 거예요. 아니, 인간이 한번 생각을 해봐요. 예? 식당에 가면 가끔 그 실타래에다가 북어 한 마리 걸어놓잖아요. 그러면은 식당에 밥 먹으러 갔다 저 북어를 보고, 옛날에 예수 안 믿을 때는 그게 아무렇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니까 우리 인간이 저렇게 약한 거야. 저 북어 마른 한 마리가 어떻게 신이 될 수 있으며 저 북어 한 마리가 어떻게 우리의 인생의 경제를 잘 살게 할까? 그런데 뭐죠? 저걸 걸어놓으면 잘 된대. 믿는 거예요. 저 북어 한 마리 믿으니까 안심을 하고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 북어 한 마리를 걸어놓고 장사가 잘 됐으면 저 북어 한 마리가 장사 잘 되겠다고 전한다니까요. 안 됐으면요, 아이고 저 북어 한 마리 걸어놨는데도 안 되네 하는데도 이방인들은 혹시 저거 발로 밟았다가 벌 받을까 봐 밟지도 못해.
여러분, 우리가 북엇국 끓여 먹는 북어가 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범신론이 그렇게 많습니다. 저는 우상 믿다가 하나님 믿으니 얼마나 좋은가. 우리 엄마처럼, 응? 1년에 제사 11개 12개 지내면서 그 불안 초조 속에 염려증에 제사 잘못 지내고 부정 타면 또 뭔 일 날세라. 맨날 콩나물 녹두나물, 겨울이면 그 추운데도 고무장갑도 없이 내과에 가서 씻어갖고 와라. 제 콩나물 옛날에 아시나 몰라요. 볏짚 태워가지고 새까맣게 태워가지고 그거로 여러분 나무를 만들거든요. 그럼 콩나물이고 숙주나물이 잘 자랍니다. 근데 어린 것이 그 10대 때 큰 대바구리 통바구리에다가 다라에다가 그걸 주면은 끌고 가서 그거를 다 씻어다가 엄마 갖다 드리거든. 그럼 우리 엄마 하는 말, 너 콩나물 씻으러 갈 때 절대 변속하지 마라. 떡 찔 때도 변속하지 마라. 부정 탄다. 이런 것에 제가 아주 엄청 잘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우리 엄마 시킨 대로 했어요, 진짜로. 근데 어느 날 떡 찔 때 제가 화장실 갔다 왔어요. 그리고 부엌을 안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갔어. 그날 떡이 안 익었어. 그러면 저 그 10대 때는요, 우리 엄마 난리 납니다. 난리 나. 부정 땄다고. 그래가지고 다시 쌀가루 또 쌀 해가지고 다시 또 떡을 아무리 쪄도 한 번 부정 탄 거는 떡이 안 익어요. 이런 귀신이 좋아해요. 어린 것이 그런 걸 봤을 때 신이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예수를 알고 났는데 여러분 안 무서운 거야? 안 무서워? 자유함. 여러분 마음에 자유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니 그냥 북어도 한 마리 믿고 의지하는데 하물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을 왜 못 믿어? 왜 못 믿어? 사람 믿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믿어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교회 못 오신 분들 말씀 듣다가 나는 교회 다녀 하나님 믿어 하는데 염려증에서 벗어나지 못했잖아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 못 믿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이란 제 말이 아니에요. 제 말이 아니에요. 성경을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러잖아요. 우리는 담임 목사님을 믿어요. 우리 담임 목사님이 기도해 줄 거예요. 어떻게 믿어요? 제가 기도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나도 안 할 수 있어요, 힘들면. 그런데 여러분은 믿어주잖아요. 뭘 보고 믿어요? 뭘 보고? 사람이라는 건요, 가증하게 속과 겉이 다를 수 있거든. 목사도 잘 보이려고 하는 척. 저는 그런 사람도 속에서 막 이상해. 있는 그대로. 언젠가 그랬죠. 돈 벌고 잘 먹고 잘 살려면 목회하지 말라고. 우리 부교역자들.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지키는 데는 훈련이 필요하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밤에 잠을 자도 무엇을 먹어도 입어도 마셔도 여러분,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할 걸 끝까지 선한 싸움이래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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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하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 선 외치니까 선해지고 악을 외치면 악해져요. 이게 우리 인간의 훈련이에요. 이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는 지금 깨어 있어야 된다. 오늘 염려에서 벗어나는 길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고 내 대한민국을 위하고 백성을 위하고 이웃을 위하고, 그래서 너희들이 먼저 기도하라. 중보자 되라. 너희들 잘 먹고 잘 살고 안 될까봐 망할까봐 이럴까봐 병들까봐 염려하지 마라. 없이 살면 어때? 우리 주님 뭐라겠어요? 이 성경에서 여우도 굴이 있는데 인자는 내가 누울 머리 둘 곳도 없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따르기를 원하느냐? 너희들이 정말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하느냐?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 자녀가 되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 염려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다 비우고 살면 여러분 누구 볼 필요도 없어요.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누구 비판할 필요도 없어요. 다 비우고 살면 우리는 다 선하게 도와주고, 예. 왜? 저 영원한 것만큼은 손해보면 안 되죠. 천국 가야 되니까. 그러나 이 땅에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라. 너가 손해봤어? 염려하지 마.
오히려 너가 억울함 당했어? 염려하지 마. 내가 신원해 줄게. 이게 우리 하나님이니까 오늘 염려에서 벗어나는 길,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벗어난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아무리 작고 초라해도 염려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오늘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이 믿어지면 위로가 될 것이고, 믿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이 종이 여기서 외쳐도 위로가 안 돼. 목사님, 그 말은 위로가 안 돼요. 나 지금 당장 100만 원이 필요해요. 나 지금 당장 100만 원 있어야 내가 목사님이 100만 원 나를 줘야만 내가 위로가 돼요. 그럼 드릴게요. 만들어서. 정말 중요한 게 뭘까? 정말 마음이 아파요. 진리를 모르니까. 우리 속에 왜 염려증을 갖고 있을까? 저는 목사 되어가지고 사역하면서 우리 주님을 더 좋아하게 됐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니, 예수 이름으로 하면 되잖아요. 마음까지도 바꿔놓을 수 있죠. 염려증에 병들어 있는 영혼들을 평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잘못된 것들은 그냥 사람을 갖다가 마음을 꼬셔가지고, 예? 못된 짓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게 아니에요. 너 나 믿어봐. 왜요? 건강도 너의 삶도 너 나 믿어봐. 너 나랑 함께 멍에 메고 가자. 그럼 우리 주님이 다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왜 어려움 만나요? 우리는 얄팍한 내 꾀에, 내 지혜, 내 생각, 내 고집, 내 상식, 내 관념, 내 인생의 철학, 하나님보다 그걸 두고 앞에 가니 주님이 뒷전에서 지켜줄 수 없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신뢰하지 않고는 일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염려증에서 벗어나셔서 자유하시고 평안하시고, 그 대신 우리가 해야 될 길은 하나님의 자녀는 보호막이 쳐져 있으니 그의 나라 그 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중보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빛의 사람이니까 남을 돕는 거, 살리는 거, 도와주는 거, 기도해 주는 거, 이것이 우리 할 일이에요. 그냥 내 삶의 염려증에 빠져가지고 맨날 여러분이요 고민하고 살면 힘들어서 못 살아요. 오늘 우리의 삶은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이 코로나 기간 빨리 끝나셔서, 그리고 여러분 이 기회에 하나님 주신 기회를 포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고, 다 모두 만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삶의 모든 경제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하고, 정말 마음이 평안하기를 원하고, 가정이 평안하기를 원하고, 나라가 평안하기를 원하고, 교회가 평안하기를 원하고, 이웃이 평안하기를 원하고, 도촌동이 평안하기를 원하고. 아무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염려해도 그 염려에 대해서 우리는 해결할 수 없어. 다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